네, 세 번째 본문이에요. 자, 보시면 from the beginning, 네, 시작부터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런 얘기겠죠? 처음부터 휴보가 더 나았다 이런 뜻이죠. 더 괜찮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능가했다 이겁니다. 다른 모든, 네, 로봇들을 말이죠. 자, 근데 at 뭐함에 있어서, 네, performing, 네, 수행함에 있어서, 과업들을 수행함에 있어서 더 나았다 이런 얘기죠. 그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좀 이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be good at 있죠, 그죠? be good at 뭐뭇을 잘하다. 근데 이제 good의 비교급 better를 썼을 뿐입니다. 그래서 과업을 수행하는 데에 더 나았다, 다른 모든 로봇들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아까 뭐 스물 몇 개 팀이 참가했잖아요. 그래서 휴보를 제외한 나머지 다른 모든을 의미하기 때문에 the other를 써주시고 당연히 로봇들 복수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뭐 another를 쓰신다던가 아니면 그냥 other만 쓰시면 이제 안 되겠죠. 그죠? 네. 마지막으로는 전치사, 전치사 플러스 ing. 그죠? 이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었느냐 하면 이제 이런 모습들을 이제 보여주었다는 거죠. 자, 그것은 즉 휴보는 자, was able to drive 이렇게 되겠죠. 네, 운전을 할 수 있었고 차량을 빠르게 자, 운전을 할 수 있었고, 자, 그리고 뭐뭐 했을 때, 네, 마주쳤을 때, 자, 어떤 장애물과 마주쳤을 때, 네, 그것은 able to turn, 네, 방향을, 네, 바꿀 수 있었다. 그죠? 근데 어떻게? 그 차량의 방향을, 네, smooth하게, 그죠? 부드럽게. 자, 뭐 하기 위해서? 그것을 피하기 위해. 네, 이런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 한번 잘 봅시다, 여러분들. 여기에 나와 있는 it, 운전을 하고, 자, 마주치고 장애물을, 네, 그 다음에 방향을 바꿀 수 있었던 건 전부 다 이 휴보죠, 휴보. 네, 휴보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it은 뭔가? 네, it은 뭐겠어요? 휴보가 휴보를 피하기 위해는 말이 안 되죠. 그죠? 여기에 나와 있는 이 it은 이제 위에 언급된 이 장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칭 추론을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개는 휴보인데 하나는 장애물입니다. 그리고 역시 뭐뭐 하기 위해 부사적 목적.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슬쩍 말이죠. 뭐 이렇게까지는 모르겠지만 여기를 막 itself 해갖고 이제 뭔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표시할지도 모르지만 이건 안 됩니다. 네, 틀린 표현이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그리고 자, 여기에 나와 있는 it까지도 이제 휴보가 되겠죠. 휴보가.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요. 오지선다로 출제하기에 딱 좋겠네요. 그쵸? 네. 자, 보시면 next 그 다음에 was able to get out. get out of 하면 뭐에서 빠져나오다. 이렇게 되겠죠? 네, 빠져나오다. 빠져나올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 차로부터. 그죠? 자, in less than 뭐뭐도 안 되는 시각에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몇 분? 4분. 보다도 더 적은 시간. 그러니까 4분도 되지 않아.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지 않아 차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었고, 자, 이 once는 접속사죠. 일단 뭐뭐 하면, 일단 뭐뭐 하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는요, it was 정도 휴보를 가리키는 it입니다. 요거 역시 네, it was가 생략되어 있다. 그죠? Was out of the vehicle이죠. 차에서 이제 빠져나와서는, 네, 빠져나와서는, 네, got on, got on이 이제 서 있다란 뜻인데요. 자, 뭘로 서 있는 거예요? 네, 무릎으로 말입니다. 무릎으로. 자, 무릎으로 서서, 네, 무릎으로 서서 sped away. 네. 그러니까 서둘러, 빨리 떠났다 이런 얘기죠. 그죠? 네. 재빨리 달렸다. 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동사, it was 동사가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여기 동사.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아이고, 이 색깔을 잘못 표시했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이게 또 동사가 될 것 같죠. 여기는 이제 생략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려가 보시면, 자, as는 이제 뭐뭐 함에 따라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 네, as. 여기서는요, 네, 뭐뭐 함에, 아이고, 네, 뭐뭐 함에 따라. 자, the series of 하면 뭐 일련의 뭐 그런 뜻이죠. 뭐 연속된 이런 뜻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연속된 8개의 과업들이, 8개의 과업들이 네, became, 네, 되어짐에 따라, 됨에 따라. 아, progressively는 점차 이런 뜻입니다. 네, 점차 더 네, 어려워짐에 따라. 어려워짐에 따라, 자, 휴보의 네, 퍼포먼스, 수행은, 자, 뭐에 대한? 그 과업에 대한 네, 휴보의 수행은 반영했다. 반영했다. 자, 뭘 반영했느냐? 점차 증가하는 네, 어려움을 반영했다. 이것이 직역이고요. 네. 과제 수행도 점점 더 어려워졌음을 나타냈다. 뭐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자, 이 접속사 as는 뭐뭐 함에 따라입니다, 여러분들. 네, 본문에 밑줄 친 as와 뜻이 같은 것은, 용법이 같은 것은 하면, 네, 구분할 줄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점차죠? 점진적으로, 그죠? 조금씩 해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뭐가 있습니까? 그죠? gradually와 같은 표현이 있겠죠. 됐고요. 이 반영하다라는 단어는 reflect죠. reflect는 물론 이제 그 반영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네, 뭔가를 반사하다 네, 또는 깊이 생각하다, 숙고하다라는 뜻도 역시 있습니다. 네, 이런 다른 뜻들도 있다는 것을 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려가 보시고요. 이렇게요. 여기 좀 중요한 거 보이죠, 그죠? 네, 괄호, 괄호 하시고. 자, fifth이니까 다섯 번째죠? 다섯 번째 과업에서요. 다섯 번째 과업에서, 자, 휴보는, 네, had to 뭐뭐 해야 했다. 네, 사용을 해야 했습니다. 드릴을. 자, cut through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구멍을 뚫다. 그죠? 구멍을 뚫기 위해. 그래서 벽을 뚫는 거죠. 벽을 뚫기 위해 휴보는 드릴을 사용을 했어야 했습니다. 그죠? 그랬는데, 네, 휴보는 그만 실패를 했네요. 그죠? 네. 그렇죠? 첫 시도에서는 실패를 했어요. 됐죠? 그래서 일치 문제를 좀 잘 보시면 돼요. 네, 다섯 번째 벽을 뚫는, 네, 그런 과업도 휴보는 잘 마무리했다. 실패 없이 잘 마무리했다. 이러면 틀리는 거죠. 네, 틀리죠. 왜냐하면 첫 시도에서는 실패를 했으니까. 그쵸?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for which 당연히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죠. 자, 여기서부터 보면은 이제 원문이 이렇다 보시면 됩니다. It had to use a drill to cut through. 드릴을 사용해야 했다. 벽을 뚫기 위해. 근데 왜 그랬느냐? For the fifth task. 이렇게 되겠죠. 그죠? task. 인데, 자, 얘를 이제 선행사로 내보냈고요. 여기를. 자, 선행사로 내보내게 되자 이제 for이 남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문장을 which로 연결시키는데 이 for를 삭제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아, 앞으로 이제 끌어왔던 거죠. 그죠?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내려가 봅시다. 네. 네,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네. 여기다 보시면 이제 그 for to 용법에, 네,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네, 그 다음에 진주어, 이렇게 좀 보입니다. 널찍널찍 한번 해보죠.
자, 일반적으로 말해서 네, 어려웠다. 일반적으로는 어렵다. 아, 어렵다. 이렇게 하시죠. 자, 누가 뭐 하는 것이? 로봇이 말이죠. 네, to hold a drill. 드릴을 잡고서. 자, 그런데 이제 진주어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네요, 여러분들. 잡고서 뭐 하는 것이, 누르는 것이 어려웠다. 이렇게 되겠죠? 동사 원형이어야 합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드릴을 in the right position 이렇게 되겠죠? 네, 적절한 자세로, 적절한 자세를 취한 채 드릴을 잡고서 네, simultaneously는 그와 동시에 이런 뜻이죠. 동시에 뭐 하는 것은, 네, 누르는 것은 on off 전원 버튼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죠? 동시에 on off 버튼을 누르는 것은 사실 로봇은 쉽지 않은 과업이다 이거죠. 됐죠, 여러분? 자, 적절한, 아까 좀 말씀드렸죠. 적절한, 적당한. 네, 어떠한 유의어가 있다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네, 적절한, 알맞은 이런 거라 그랬죠? 네, 그래서 요거는 properly라든가 아니면 뭐 suitable, 네, 이런 정도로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simultaneously, 그와 동시에. 뭐 단어 자체는 어렵지가 않죠, 그죠? 네, 어떤 단어가 있을까요? 유의어가 at the same time이라든가 뭐 동시에인데 좀 어려운 단어로는 이런 거 있어요. concurrently. 네, 요런 것도, 요런 단어도 이제 동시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첫 번째 시도에서는 그만 실패를 해버렸고요. 하지만, 네, 두 번째 시도에서는요. 이 trial이 시도입니다. 두 번째 시도에서는 그러나 휴보는 네, 성공적으로 네, 완수했다. 그 과업을 말이죠. 완수했죠. 네. 자, 그럼 이 trial이 이제 어떤 뜻들이 있느냐? Trial은 이제 시도라는 뜻도 지금처럼 있고요. 재판이라는 뜻도 있고요. 네, 한번 이제 시련을 겪다. 네, 이런 뜻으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시련. 네. 됐죠? 자, 어쨌든 간에, 네, 두 번째 시도에서는 성공을 했고요. 자, 다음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또 task하고 수식구가 나오죠? 이렇게요. 그래서 task가 주어, 그 다음에 여기 was가 이제 동사. 됐고, 자, 여기 ing와 ing의 병렬 구조가 이어지네요. 일단 이 정도 표시하고요. 자, 과업은, 네, 어떤 과업이냐? took 이렇게 되겠죠? 네. 걸렸던, 가장 오랜 시간이 걸렸던, 누구에게? 휴보에게 가장 오랜 시간이 걸렸던 그 과업은 네, six, 네, 여섯 번째 과업이었다 이거죠. 네, 물론 이 과업이라는 명사를 반복하지 않으려 one으로 대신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one은 이 과업을 나타내죠. 즉 그것은 뭐였느냐 하고 이제 연결어가 없기 때문에 네, ing 현재 분사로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부연 설명이죠. 네. 뭐 하는 것인? 네, 뽑아서 뭐서 플러그를 이제 pull이 잡아당기는 건데요. out of니까 뭐로부터 잡아당기는 거니까 뽑는 거죠. 네, 벽에 있는 그 소켓에서 뽑아서 네, 그리고 그것을 다시 put it back, put it back 다시 into 집어넣는 거죠. 꽂는, 그러니까 꽂는 것이었다. 꽂는 것인 이렇게 되겠죠. 다시 자, 어디 안으로? 네, 또 다른 네, 소켓 안으로 라고 해서 여기서는요, 이게 이제 생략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렇죠. 자, 하나의 소켓에서 뽑아서 또 하나의 소켓에 다른 소켓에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네, 또 다른 하나를 의미하는 another, the other이나 그냥 other는 안 되겠죠. 그죠? 네. 그 다음에 네, 병렬 구조 분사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 있고요. 아까 한번 말씀드렸는데 자, put back을 이어 동사라고 봤을 때 예, 대명사는 반드시 가운데에 넣습니다. Putting back it 막 이런 식으로는 하지 맙시다. 그죠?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it은 또 뭘 가리키느냐? 이 플러그를 가리키죠. 벽 소켓에서 뽑아냈던 그 플러그를 가리키겠습니다. 됐죠? 자, 내려가 볼게요. 자, it takes 시간이 걸립니다. 사람에게는 네, 사람에게 요거 일단 좀 띄어서 네, 여기다가 좀 색깔 표시해 보시고요. 자, 됐고요. 자, 걸린다. 네. 자, 사람에게 네. 네, 10초도 less 더 적은 네, 안 되는 시간이 걸린다. 뭐 하는데? 그 과업을 수행하는 데는. 우리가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벽에 있는 <laughs> 선 뽑아서 다른 데 꼽는데 10초가 걸리겠어요. 그죠? 10초도 안 되는 그 시간이 걸리죠. 그렇지만, 네, 걸렸다. 휴보에게는 얼마가? 13분 30초가 걸렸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여기서는 이제 뭘 말씀드리려 하냐면, 네, take 사람. 어떤 대상, 뭐 사람만 나오는 건 아닙니다. 뭐 밑에처럼 이제 휴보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뭐 사람도 되고, 목적어라고 합시다. 누구누구에게 어떤 시간이 걸리게 하다, 뭐뭐 하는데, 이렇게 되죠. to 동사 원형. take to 동사 원형. 이렇게. 누구누구에게 뭐뭐의 시간이 걸리게 하다, 뭐뭐 하는데. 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도 이제 똑같은 네, 형태로 쓰여져 있고요. 다만 이 과업을 수행하는 건 이제 동일한 어구니까 생략을 했던 거고요. 그죠? 여기에 있는 it과 예, 여기에 있는 it은 네, 가주어 진주어의 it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왜냐면 여기 진짜 내용이 이제 나오고 있으니까요. 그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여러분 세 번째 부분을 마쳤습니다.